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.
웅치님, 에이슬님 안녕하세요. 오늘도 공성전을 쳐봐야 되는데, 자, 스파이크, 파이크, 가보자. 저번 길드전 웅님 길드한테 두드려 맞음. 어느 길드였죠?
검이야.
저번 길드전 때도 방송했죠? 카일 안 쓰세요. 카일 쓰나요?
내 심장을
봐야겠네. 일단 한번 한 판 하고 카일 버전 한번 볼게요. 아, 실수했다. 이거부터 써야 되는데. 상관없나? 아, 이거부터 썼어야 됐을 것 같은데? 오망이네. 일단 한번 해보자. 아, 설란? 아, 나 뭐하냐? 아, 집중이 안 되네. 잠깐만. 카일 쓰나요? 이거 카일이야? 카일 안 쓰는 것 같은데? 라이언 나오기 전에 카일 썼었는데 이젠 안 쓰나 본데요? 어차피 비스킬 있으니까. 아, 한번 좀 그래도 고점 노려야 되는데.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앙림 토요일. <laughs> 8시간 전 따뜻하다. 따끈따끈한 거 한번 쓱 훑어보고 시작할게요. 깐부님 hi요. 자, 이거 쓰고 거의 지금 라이언 쓰는 거 매일 똑같네 패턴이. 1, 2, 3. 그럼 이거 쓰고 이거 쓰겠지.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오케이, 파악 완료. 딱 요 정도 보면 파악됩니다. 가자. 요즘 유튜브 핸드폰으로 왜 채팅 안 되나요? 그런 게 있어요? 휴대폰으로 채팅이 안 돼요? 처음 안 사실인데? 놀러 왔는데 웃겨 방송만 기다렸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잠깐만, 잠깐만.
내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어주지.
잠깐만, 여기서 뭐 쓰냐? 이거 맞냐? 이거 맞겠지? 이거 쓰고, 이거 쓰고, 이거 쓰고, 이거 쓰고.
산산조각 내주마.
그렇지. 근데 잠깐, 데미지가, 아, 살짝 부족한데, 데미지?
얼음의 파편이 되어라.
크리가 안 떴나? 얘네 왜 이렇게 체력이 많아?
고통은 순간일 뿐.
아, 이거 망했다. 얘네 체력이 많으면 안 되는데?
한 방이면 돼. 뼈와 살을 분리시켜주마.
150296님 안녕하세요.
자, 가볼까? 뚫어주마. 마무리다.
준자님 안녕하세요.
몰아쳐라.
그럼 후드 우킬입니다. 후드 캐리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스킬 뭐, 아, 야, 잠깐, 스킬 왜 안 굴러가? 잠깐만.
얼어붙은 시간이다.
야, 이것도, 아, 나 미치겠네.
악이 그 대가를 치른다.
아니, 이것도 효과, 잠깐만, 이것도 효과 도트만 껴야 돼? 왜 안 굴러가지? 뭐지? 잠깐만.
악이
이거 쓰고.
너의 죽음.
나는 얘가 이걸 스킬 안 썼어. 도트만 껴야 되나? 난 쟤가 스킬 안 썼어요. 잠깐만. 내가 뭐 다르겠네. 잠깐만요.
부탁한다.
1. 어? 아, 이렇게 해야 돼? 이렇게 다시 간다. 후드 캐리. 이렇게 해야 되나? 골고리님 hi요. 중견 아닙니다. 아직 학고입니다.
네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어주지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잘못했네.
가끔 액체가 될 땐 웃기긴 함. <laughs> 아, 이번 여기가 크리가 안 떴네. 아, 이거 자, 크리 뜨고 안 뜨고 큰데? 이거 지금 이거 데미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인데?
고통은 순간일 뿐.
아, 레이첼 세팅 좀 바꿔야 되나?
하늘에 먼지가 되어라.
아, 또 크리 안 떴다.
준비는 됐나? 받아라. 끝장내주마. 얼어붙은 시간이다.
6권 플러스 멜키르와 마꼬라 진.
너의 죽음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다.
시청자의 멜키르와도 마꼬라 진. <laughs>
산산조각 내주마.
아, 그래도 결국 뽑았습니다. 결국. 이거 쓰고. 다음 뭐 써야 되지?
악은 그 대가를 치른다.
이거 써야 되나?
한 방이면 돼.
이거 쓰고, 다음 이건가? 이거 쓰고, 다음에 이거겠지?
뼈와 살을 분리시켜주마.
이거 쓰고,
얼어붙은 시간이다.
오, 진짜 죽겠. 아! 아, 나 진짜 오늘 좀 망했는데? 벌써 기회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요? 일단 레이첼 딜 좀 올려주고. 치확이 좀 낫나? 템이 좀 많이 안 좋긴 하다 근데. 보자. 잠깐만, 이거 아닌데.
자, 이렇게 다시 간다. 제발 이번에는. 로딩 뭐죠? 로딩 무슨 일이고? 됐다. 헬리님 오늘 그 하시나요? 그 멜키르랑 저번에 말씀하신 거?
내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어주지. 산산조각 내주마.
제발 기회 두 번 남았다. 이게 이제 소탕이 생겨가지고 한 번만 고점 찍어놓으면 편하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고점 한 번 찍어놓으려 하는 건데, 제발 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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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크크크크크크크. 아, 또 얘 크리 안 떴어. 아, 이거
고통은 순간일 뿐.
안 들린다고요? 아닌데? 다른 분들 지금 안 들리시나요?
하늘에 먼지가 되어라.
아직도 일주일 동안 고점이 안 떴나요?
끝장내주마.
일주일 동안 매일 새로운 걸 하니까 일주일이 사실상 한 번의 기회죠.
몰아쳐라.
자, 지금 잘 하고 있냐나? 오케이. 이제 새해니까 길드도 2승 3캐리 또 <laughs> 알죠? 저번에 2승 3캐리 했으니까 오늘은 3캐리 2승 3승 2패. 아니 눌렀잖아! 아니 눌렀는데! 아 진짜!
얼어붙은 시간이다.
아니 눌렀는데? 근데 이게 기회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일단 끝까지 해봐야겠는데? 소탕 나오고 초반에는 그냥 소탕 돌렸어가지고 제대로 돌린 지 얼마 안 됐어.
뼈와 살을 분리시켜주마. 한 방만 더.
레이첼도 너무 잘 죽는다.
불꽃이.
여기가 좀 잘 죽네요, 근데 기본적으로.
악의 그 대가를 치른다.
기회가 두 번밖에 없기 때문에.
산산조각 내주마.
얼음의 파편이 되거라.
어우.
자, 가볼까? 뚫어주마. 자, 마무리다.
이렇게 딱 세 번으로 마무리할 수 있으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거 스킬 3개로 마무리하면 not bad긴 해.
너의 죽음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다.
죽지만 않으면. 죽지만 말고 이거 스킬 3개로 마무리하자.
고통은 순간일 뿐.
가자. Not bad인데? 진짜 not bad인데?
하늘의 먼지가 되어라.
별달님 hi요. 오, not bad인데요? 600만 점이면? 중간에 풍연 스킬 쓴 거 치고는 진짜 not bad인데? 1등인데요? 뭐야? 야, 풍연이 히트였나? 그래서 칼 하나 있으니까 마지막 한 번 더 해봅시다. 뭐냐? 왜 중간에 실수했는데 점수가 잘 나왔지? 막트 간다. 크리가 좀 잘 떴나?
화려하게 마무리.
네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어주지.
자여서 레이첼이 좀 세게 때려줘야 되거든요?
산산조각 내주마.
30% 이하일 때만 추가 데미지 들어가니까. 어, 그렇지! 야! 대박이다, 이번에. 그 약 다 떴다. 제발. 이번이 기회다. 어? 아, 나 미치겠네, 나. 아니, 이거 쓰고 이거 써야 되는데 거꾸로 썼다, 또. 아, 나 진짜. 아, 자꾸 말 걸지 말라니까.
악은 그 대가를 치른다.
왜 내 공성전 친 거 방해하냐고.